유리수 xy에 대하여 이 성립할 때 이랬죠. 그럼 이것도 무리식 상등 조건 하면 되죠. 그죠? 자, 그럼 이것도 곱셈 변형하면 되고 좀 이따가. 자, 이거는 보게 되면은 일단 전개를 해야 되겠죠. 자, 이렇게 4x 마이너스 루트 2 xy, 그 다음에 이렇게 곱하면은 마이너스 8 루트 2, 그 다음에 플러스 4y는 8 이렇게 됩니다. 루트 2 이렇게 되고, 그죠? 그러면 이제 4x 플러스 4y, 그 다음에 마이너스 xy 플러스 8 루트 2는 8 이렇게 됩니다. 그러면은 4x 더하기 4y는 8이 되면 되고, 그 다음에 요거 xy 더하기 8은 0이 되면 됩니다. 여기서 x 더하기 y는 4로 나누면 2가 되고, 여기서 xy는 마이너스 8이 되죠. 요거 변형하면 되죠. X 플러스 y의 제곱 마이너스 2xy는 x 플러스 y 제곱 4, 그 다음에 2, 8이 16는 20이 됩니다.